이 친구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미국에 거주할 수 있는 그 기간에 영주권 취득하는 부분인데, 1학년 때 접수를 하면서 동시에 학교를 시작함과 동시에 비숙련을 했다고 본다면 이 친구들이 4년 플러스 알파, 4년에서 5년 정도 뒤에 영주권 취득하면 OPT 하는 1년 정도 기간 안에 영주권이 나온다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39학점 이상을 갖고 있는 학생이라면 3학년 이상자부터라고 본다면 이 친구들도 결국에는 영주권 수속 기간은 2년 반에서 3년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4학년 2년을 마치고 OPT 하는 동안에 영주권이 나온다면 대학교 1학년 접수할 때 접수를 한 비숙련과 내가 이수를 39학점을 한 입장에서 이후에 접수를 하는 거와 기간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비숙련과 숙련공에 있어서 선택을 한다면 지금 상황에 맞춰서 내가 이미 39학점을 이수한 학생이라면 숙련직의 포지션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고, 우리 아이는 아무것도 지금 없는 입장, 나이 제한만 넘은 입장이라면 저는 비숙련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된 이후에 영주권은 언제 얼마나 더 빠르게 전진될지 알 수 없는 이 시점에 우리 아이가 3학년이 될 때까지 점수 이수할 때까지 영주권 수속을 안 하고 있는 거는 저는 오히려 선택하는 데 있어서 비숙련이 맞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